이번에는요, 어, 따뜻한 러브레터 한 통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이 편지는 어, 베리 아담스라는 저자가 천구백구십구 년에 fathers love dot com이라는 곳에 처음 공개한 하나님의 러브레터입니다. 성경에서 아버지의 사랑을 표현한 많은 부분들을 쉽게 쉽게 고쳐서 한 편지로 만들었는데요. 이 편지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깊은 사랑을 체험했다고 합니다. 지금 시간상 다 읽어드릴 수 없는데 일부분만 읽어드릴게요. 나의 딸, 나의 아들아, 너는 나를 잘 모르지만 나는 너에 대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단다. 그렇기에 나는 심지어 너의 머리칼 숫자까지도 다 세고 있어. 나는 너를 나의 모습 그대로 만들었지. 너는 어쩌다가 실수로 태어난 존재가 아니야. 나는 네가 태어나기도 전에 네가 살아가야 할 모든 날들을 나의 책에 다 기록해 놓았지. 내가 그렇게 한 것은 내가 너를 영원 무궁한 사랑으로 사랑하기 때문이란다. 나는 너에게서 멀리 떨어져서 너에게 화만 내려고 벼르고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너만을 사랑하기 위해 존재하는 아버지란다. 그리고 그 사랑을 너에게 부어주는 것이 나의 가장 큰 소원이지. 내가 너에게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나는 너의 온전한 아버지이기 때문이란다. 또한 너의 미래에 대한 나의 계획에는 희망밖에 없어. 나는 너만을 생각하고 있지. 그래서 나의 너에 대한 생각들은 해변가의 모래알 숫자보다 더 많아. 그 이유는 네가 나의 보배이기 때문이란다. 그리고 네가 어떤 곤란에 처해 있더라도 난 너를 위로해 줄 수 있는 위로의 아버지란다. 그러므로 네가 비록 비탄에 잠겨 있을 때에도 너의 곁에는 바로 내가 있음을 잊지 말아다오. 나는 어느 날 너의 눈에서 그동안 네가 흘렸던 모든 눈물들을 다 닦아줄 거야. 그 이유는 내가 나의 아들 예수를 사랑하는 것만큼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이지. 그러므로 바로 그 예수로 인해 내가 너의 모든 죄를 기억하지도 않고 있다는 사실을 너는 잘 알고 있어야 해. 예수의 죽음은 너에 대한 나의 사랑 표현의 최고봉이란다. 만일 네가 내 아들을 예수로 받아들인다면 그것은 바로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란다. 그렇게 되면 이 세상 어느 것도 너와 나 사이를 갈라놓을 순 없지. 나의 딸, 나의 아들아, 너를 하염없이 기다리고 있는 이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오너라. 네가 돌아오면 난 너를 위해 큰 잔치를 베풀 거야. 나는 이제껏 너를 사랑하는 아버지였고 앞으로도 계속 너의 좋은 아버지가 될 것이란다. 너만을 기다리고 있는 하나님인 너의 아빠가.
네, 이렇게 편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성경에서 주신 말씀들을 모아놓은 글들인데요. 네, 마지막으로 저희 진정한 하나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찬양하시면서 네, 저희 찬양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찬양 드려요. 같이요.
네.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네, 오늘 하루도 여러분 승리하시고요. 주의 보좌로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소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의 친절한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세요. 감사합니다.